나중에 여기 들어갈 때도 기억해놔야겠다. 정말 애땅 애땅. 안녕하세요. 로마 이야기꾼입니다. 예, 이 늦은 밤에 시내로 나왔습니다. 이유는 예, 물론 오늘 예, 아는 분과 이 저녁 약속이 있는데요. 이 더 기대되는 거는 이 약속된 식당이요. 역시 예, 미식가를 위한 이 맛있는 예, 식당이랍니다. 기대됩니다. 예, 이 제가 이 파리에 와서 발견한 이 서울과 다른 점이 있습니다. 이 가령 이 서울 같은 경우는요, 이 퇴근 시간이 되면은 아주 상업지구, 가령 예를 들어서 명동, 소공동 이런 데는 예, 회사원들이 다 빠져나가서 예, 별로 사람이 없겠죠? 근데 이곳은요, 이 파리는 이 중심가가 이 상업지구도 되면서도 그 위층에는 다 예, 모든 아파트가 이 주거지역으로 다 있기 때문에요. 예, 사람들이 이 퇴근 시간에 보면은요, 도리어 예, 낮에보다 이 밤에 더 많은 사람들이 이 나와서 활동하면서 인근 식당에도 붐비고, 예, 인근 바에도 붐비고, 예, 더 도심이 활발해지더라고요. 이 퇴근 후에. 그것이 다른 점 같습니다. 알 수 없겠지. 예, 이탈리아도 그렇지만은요, 이 한국과 다르게 이 보통 이 저녁 먹는 시간이 최소한 이 일곱 시 이후이기 때문에 예, 지금은 예, 거의 다 이 문을 닫았죠. 이 그래서 이 한국 사람들이 이곳 현지에서 이 저녁 약속을 하면은 애매합니다. 이 평소에 먹던 대로 이 여섯 시에 밥을 먹어야 되는데요. 이 대부분 일곱 시 이후니까 예, 그때까지 기다린다는 거는 당연히 배가 고프죠? 우회전.
여기일 것 같아. 이 골목으로 들어가면. 예, 오늘 온 식당은요, 예, 여러분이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아주 재밌는 이 골목 안에 있는 식당입니다. 이곳에서는 이거를 빠에세? 예, 이렇게 해갖고요. 이 골목은 골목인데, 이 보시면은 이렇게 위에 비를 들이치지 않게 이 덮인, 예, 이런 골목을 얘기하는데요. 이 프랑스 파리에는, 예, 이런 곳에 이 먹자 골목이 있는 곳이 많이 있답니다. 예, 오늘, 예, 만나기로 한 이 식당은요, 유명한 것이 이 프랑스 정통 요리, 즉, 예, 이 퓨전되거나 이런 거 없이요, 예, 프랑스 이 사람들이 주로 먹는 요리, 예, 여러분, 여러분도 궁금하시죠? 자, 같이 함께 보시죠.
어쩜 이렇게 한국말 발음이 좋아?
예, 이거는 어니언 스프고요.
근데 고르곤졸라 치즈에다가 한 거야.
아, 그래? 이거는 달팽이 요리죠?
와, 진짜 한국말 잘한다. 어, 힘들겠다. 힘없, 힘없는 사람은, 그치?
어떻게 하는 거야? 아, 그걸 집게로 잡고서, 아, 이런 식으로.
그냥 골뱅이 빼듯이 빼면 돼요.
평소 때는 이걸 빼서
아, 이거는 염소 치즈 샐러드. 이거는 가지 그라탕.
바지 그라다.
C'est chaud. It's hot, ok?
쉬어, 뜨겁다고, 뜨겁다고.
Attention. Merci beaucoup.
이건 무슨 생선이야? 이거는 연어구이.
내가 보여줄게요. 이건 스피너.
음, 아, 이거는 양 허벅지를 찜 요리. 와, 완전히 빠지는구나. 이게 양이라고? 어. 이거는, 예, 훈제 오리고기. 예, 이거는 꼬꼬뱅이라고요. 예, 프랑스의 대표적 이 닭 요리입니다. 이 와인을 넣고서 같이 요리한 닭 요리.
주는 거야. 그래서 나 깜짝 놀랐잖아. 그러니까 그거 가지고 음식 많이 하잖아. 근데 얘네들은 그 네.
인도요, 그냥. 그래서 그 처방전.
써달라고 하면 돼요. 나
예, 이거는 초콜릿 케이크이고요. 예, 이거는 여러분도 들어보셨을 밀페이유. 예, 이거는 크렘브륄레라고요. 이 밑에는 딸기 종류고 위에는 이 크런치 같은 거를 한번 불로 토치시켜 준 거랍니다.
시큼한.
예, 여러분. 예, 지금 막 식사하고요. 예, 나왔고, 예, 아는 분과는 헤어졌는데, 식사? 예, 이 프랑스 요리 맛있죠. <laughs> 근데 더 중요한 거는요, 예, 요리보다도 이 프랑스에 이 건너와가지고 이렇게 한 분, 두 분 더, 예, 약속할 만날 분들이 이렇게 늘어난다는 거 저로서는 너무 좋죠? <laughs> 자, 여러분, 그러면은 이 다음에 저는 다른, 예, 재밌는 이 프랑스 영상으로 여러분 또 뵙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안녕!